여러분들 계속 좋아요, 구독, 뭐 알림 눌러주시고요. 안녕하십니까. 세종국토개발대표 전은성입니다. 자, 오늘은 제목이 그 역전의 기회가 온다, 역전의 기회가 다가온다인데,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좀 우울하시잖아요. 뭐 금리가 이제 다음 달이면 올라갈 수도 있고, 부동산 거래가 굉장히 안 되고 있다. 이제 이런 내용들 굉장히 기억 잘하세요. 그렇죠? 여러분들 굉장히 좀 침울해 계시는데, 저는 좀 반대예요. 저는 막 이 기회가 드디어 오는 것을 막 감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자, 이거는 저번 시간, 저번 뉴타운, 이제 저번 제가 그 뉴타운 해제 지역에서 이제 기회가 오는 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렸던 거고요. 장위 14구역 주민들 투표로 재개발 유지 결정, 뭐 그리고 장위 8, 9, 11, 15구역도 성북구와 서울시를 상대로 직권해제 불복소송을 제기한 상태다. 이거는 이제 10월 12일 기사예요. 10월 12일 기사이고, 뭐 집값 오르자 불시 되살아나는 성북 재개발. 왜 이렇게 계속 사전에 나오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이거는 입력 시간 2018년 10월 7일 또 기사입니다, 이게. 근데 이제 오늘 날짜 기사를 봤더니 이제 여러분들 이런 거 보면은 도대체 뭐를 느끼는지 한번 보셔야 돼요. 2018년 10월 23일 서울 집값 급등부른 뉴타운 해제 7년에 대해서 쭉 내용이 나와 있어요. 이 해제돼 가지고 서울시에 적절한 공급이 이루어지지 못했다라는 것을 지금 그 기사화 시킨 겁니다. 그리고 낙후한 강북 개발 막은 뉴타운 해제가 오히려 더 지역적인 격차를 지금 굉장히 많이 벌려놨다라는 건데, 이런 것들 기사를 보면은요, 신문의 기사의 종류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냥 뭐 보도 자료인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어떤 분위기를 조성하려는 선동하는 자료들도 있고, 또는 잘잘못을 질책하는 기사들도 있고, 아니면 아주 좋은 것을 좀 호도하는 자료들도 있고, 여러 가지 신문 기사마다 의도들을 좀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지금 이런 내용들은 과연 뭐 어떻게 여러분은 느껴집니까? 뉴타운을 해제해서 7년 한 것을 그냥 보도하는 것 같습니까? 지금은 뉴타운이 해제된 7주년 기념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 기사 보시고 지금 뉴타운 해제 7주년 기념이라고 생각하시면은 굉장히 잘못되신 거죠. 그렇죠? 뉴타운 해제를 했지만 여기에 대한 부작용이 너무너무 많고 좋은 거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움직일 거예요, 앞으로? 여기에 대해서 감지를 하셔야 돼요. 저는 막 이 기사를 보면 막 너무너무 기뻐요. 저는 앞으로. 드디어 기회가 다가오는 거예요. 드디어. 근데 여러분들은 뭐 어떻게 느끼시는지, 아마 그 어떻게 느끼는 게 첫 번째 아마 시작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잘 본인이 감지를 잘 해야지만이 저는 좀 부자가 잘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경제가 좋지 않다라는 가정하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이상하게 생각하죠. 왜 투자를 해요? 경제가 안 좋은데. 그쵸? 경제가 좋지 않은데도 투자를 해야 되는지. 경제가 안 좋으면 모든 게 다 없어집니까? 모든 경제활동이 스톱이 되나요? 아니에요. 경제가 나빠지면요, 좋으면 좋은 대로 나쁘면 나쁜 대로의 소비의 패턴이 바뀌어요. 패턴이. 예를 들어 경제가 굉장히 좋을 때는 뭐 대형 세단이 잘 팔리다가 경제가 안 좋으면은 뭐 소형차가 또 잘 팔리잖아요. 그러면은 자동차 회사는 대형보다 소형에 더 집중을 하는 경우가 생길 것이고, 모든 것들이 좀 downsizing 되면서 저렴한 쪽으로 많이 흘러가죠. 주택도 마찬가지예요. 투자도 마찬가지이고, 뭐 위스키보다 소주가 더 잘 팔리고 라면이 더 잘 팔리고, 이런 것들이 다 소비 패턴 자체가 바뀌는 거예요. 그럼 기업들은 패턴에 더 집중을 하는 거죠. 업소용 소주를 많이 공급하는 것보다 가정용 소주에 대해서 훨씬 더, 뭐 소주 회사들은 매출은 전혀 변화가 없고, 이런 얘기들 제가 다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좋으면 좋은 대로 나쁘면 나쁜 대로 소비의 패턴이 바뀌는 거예요. 좋아질 때는 좋아지는 상품에 미리 우리가 선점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나쁘면 나빠지는 대로 나쁜 상태에서도 또 좋아지는 물건이 발생한다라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선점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좋을 때도 나쁠 때도 미리 선점해야만 돈을 벌 수 있는 거지, 경제활동을 멈추면 아무것도 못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남들 부자들이 돈 다 벌 때 하나도 안 움직이다가 남들 부자들이 안 움직이면 같이 안 움직이면 그냥 아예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냥 아예 안 움직이면 무슨 부자가 될 수 있으며 어떻게 인생에 대해서 반전이 생길 수가 있겠어요. 지금 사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면 반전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 제 유튜버 중에 자기 재산이 150억 있는데 상담하고 싶다 그래갖고 저는 상담 안 한다 그랬거든요. 그래갖고 뭐 제가 뭐 돈을 뭐 상담료를 뭐 엄청 안 한다 그랬어요. 저는 왜냐면은 잘 하는 사람은 잘하게 그냥 그대로 상담 안 하시고 하셔도 돼요, 그냥. 근데 그게 아니라면 상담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본인에 대해서 지금 한 행동이 바뀌지 않으면 계속 그렇게밖에 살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보는 거에 대한 어떻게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기의 생각 자체가 바뀌지가 않고 자기의 패턴 자체가 바뀌지 않고 행동의 변화가 없으면 본인의 삶의 변화는 없어요. 어떻게 변하지 않고 삶이 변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은요, 드디어 기회가 온다라는 감지를 해요. 없는 사람들한테도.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뉴타운이 해제되지 않았다면 여러분들 어땠을까요? 뉴타운 되게 비싸잖아요. 지금 엄청 비싸요. 장인 뉴타운 프리미엄만 3억이 넘습니다. 해제되지 않았으면 여러분 투자할 수 있겠어요? 재건축에 대한 규제가 나오지 않았으면 부자의 관점 말고 앞으로 투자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관점에 대해서 규제가 안 나왔으면 여러분이 투자를 할 수 있었겠냐고요. 규제가 있는 과정에 가격이 눌러져 있는 상태에서만 투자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이거 안 하나요? 집이 무너질 때까지 냅둡니까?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이런 것들이 해제되지 않았다면, 자, 이거는 좀 억지일 수도 있습니다. 금리가 계속 낮았다면 낮았다면 여러분들한테도 아마 기회가 올 수 있었을까요? 금리가 올라가더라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별로 타격을 받지 않으면서 살아날 수 있는 부동산에 투자하는 게 정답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 저희랑 계속 연구하면 됩니다. 자, 뭐 한번 그냥 마지막 이제 좀 기분 좋게 좀 넘어가는 자료들. 다 열심히 뛰어요. 그쵸? 막 죽어라 하고 뛰어요. 얘는 좀 선글라스 끼고 뛰고 있네. 얘는 1등 못할 것 같아요. 맨 뒤에 있는 것 같아요. 선글라스 끼고 이렇게 뛰면 안 돼요. 그쵸? 모든 사람이 열심히 뛸 때는 인생 역전이 그렇게 쉽진 않아요. 그냥 뛰면은 그냥 그 트렌드에 맞춰간 거지 본인이 남들보다 더 잘한 건 아니에요, 사실은. 그쵸? 근데 이 혼자 뛰면 막 오리털 입고 뛰어도 혼자 뛰면 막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쵸? 남들이 숨죽일 때 혼자 뛰면 그 자체가 1등이라는 거예요. 그 자체가. 그럼 여러분들이 반전이 되려면은 남들이 안 할 때 여러분들이 움직여서 그래야지만 이 격차가 좁아질 거 아니에요. 좁아지든지 무슨 역전이 되든지 뭘 할 거 아닙니까? 남들이 열심히 뛸 때 부자들이 열심히 뛰고 있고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열심히 뛰고 있는데 내가 뭐 거기서 뭐 빛의 속도로 뛰지 않는 이상 무슨 역전이 가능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럴 때가 기회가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액으로 접근할 수 있는 마지막 시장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걸 감지를 하셔야 돼요. 이런 뉴스를 보시고 뉴타운이 해제됐던 곳들, 그리고 앞으로 개발 사업, 정비 사업 어떻게 할 건지, 뭐 SH 원가 공개 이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은. SH 원가 공개한다고 해서 뭐 가격이 떨어질 것 같아요? 아니에요. 그거 뭐 싸게 받은 사람들이 나중에 더 로또에 당첨된 격이 되겠지. 왜 등기부에 원가 공개하는데 등기부에 우리 매매 가격 다 공개하잖아요. 뭐 변했습니까? 2007년도부터 등기부에 거래 금액이 이제 다 찍히잖아요. 변한 거 있어요? 변한 거 없습니다, 사실. 참고 자료일 뿐이죠. 아, 그 사람이 그렇게 원가 뭐 그렇게 안 판대는데 예를 들어, 또는 싸게 공급 받은 사람만이 이득을 보는 구조인데 뭐가 그게 시장에 큰 타격이 생길 거라고 뭐 원가 공개를 하니까 부동산이 떨어졌다 그래요? 안 그래요? 안 그렇습니다. 그러면 등기부에 2007년도에 등기부 기재했을 때 모든 부동산이 급락을 했어야 돼요. 물론 그거 기재 시작한 다음에 떨어지긴 했어요. 그거는 등기부에 기재해서 떨어진 게 아니에요. 세계금융위기가 왔기 때문에 떨어진 거지. 그런 것들은 사실 시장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경제라는 것은 그런 게 아니에요. 경제라는 것은 가격을 숨겼다고 해가지고 비싸지고 가격을 공개했다고 해가지고 싸지고 이런 게 아닙니다. 경제는 그냥 필요에 의해서 소비와 공급에 의해서 공급과 수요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고, 그럼 뭐 그런 거에 있어서 희소성도 발생을 하는 것이고 지역에 대한 특수성도 존재를 하는 것이 무슨 뭐 원가 공개를 하면서 절대 그런 생각 하지 마십시오. 일단은 소액으로 접근할 수 있는 마지막 시장이 움직인다.
그래서 정비사업 지금 규제를 하고 있죠. 재건축 규제를 하고 있는데 재개발은 지금 다른 쪽으로 갈 것 같아요. 여러분들 신문 보면은 금융 규제하고 있어요. 이자 뭐 지금 대출도 안 해줘요. 막 뭐 2주택자들 아예 안 해주고요. 금융 규제하고 있어요. 부동산 보유 규제, 보유세 굉장히 많이 올린다라고 해요. 자, 이런 거 피해 나갈 수 있는 투자가 뭔지 계속 고민을 해야 될 때고 지역이 어딘지 발굴을 해야 될 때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저희는 계속 이걸 연구하는 거를 아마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계속 아실 거예요. 저희가 얼마나 연구를 하고 노력을 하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랑 그래서 공유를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를. 그래서 지금 이럴 때 여러분들은 더 여태까지 투자를 잘해서 지금까지 해왔던 사람들은 쉬어가도 돼요. 근데 지금 놓쳤던 사람들은요, 기회가 오는 걸 좀 감지를 하시고 좀 하셔야 돼요. 어떤 쪽에서 내가 다시 한번 이 침체기에서 내가 격차를 좁힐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저희랑 상담을 하는 겁니다. 무슨 뭐 경제가 안 좋아지면 모든 게 다 망한다 이런 생각 하시면은요, 그럼 뭐예요? 그렇게 살면은 뭐가 변하겠습니까? 아무것도 안. 그럼 남들 뛸 때 투자를 한다? 남들 뛸 때 나는 돈 조금밖에 없는데 그때 돈 투자해가지고 남들만큼 잘 될 수 있습니까? 절대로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항상 저희랑 같이 해주고 오늘은 이 기사에 대해서 한번 기사를 보면서 드디어 기회가 오는 걸 좀 감지해서 이런 여러분들이랑 좀 공유를 하고 싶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자료를 좀 빠르게 준비했고요. 자, 오늘 강의는 뭐 강의라고 하기보다는 신문에 대한 어떤 여러분들과의 공감대 형성 정도일 것 같습니다. 자, 여튼 간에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